One day class보다는 이 주 클래스 정도를 추천을 드려요. 이 주 정도 만나야 얼굴이 좀 안면을 트니까. 시간과 날짜, 계절이 되게 중요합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방학 시즌 안 됩니다. 방학 시즌에 가시면 여러분 똑같은 데 갔음에도 불구하고 중고등학생밖에 없어. 방학 시즌 가면. 그래서 십이월부터 삼월까지 안 하셔야 되고요. 칠, 팔월에 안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직장인들이 이제 퇴근하는 시간입니다. 그러니까 여섯 시 이후 직장인 퇴근하는 시간이면 좋고, 주말은 그래도 아무 시간대나 상관이 없어요. 이걸 가입하거나 들어갈 때 여쭤보는 게 있습니다. 혹시 학생들이 많나요? 이거를 좀 여러분 여쭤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성인이 맞냐, 여자가 맞냐, 남자가 맞냐 이런 거를 물어보면 안 된대요. 근데 이 어른들은 학생들이 있는 수업을 안 듣고 싶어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학생들이 많은지에 대한 질문을 하시고, 만약에 여기서 아, 학생들 말고 직장인분들 위주로 되어 있어요. 이걸 들으셔야 됩니다, 여러분. 이거 들으셔야 돼요. 학생들 많은지 안 물어보시고 가면 학생들만 있을 수가 있어요. 저렇게 말씀하셔도 속으실 수 있긴 합니다. 어머, 그러게요. 이번에 학생분들이 많으시네요. 어, 이상하다. 근데 지금 직장인도 괜찮나요? 뭐 약간 이런 얘기 있잖아. 이런 얘기를 해도 괜찮다고도 생각을 합니다. 말씀을 드리면 빵, 제과, 뭐가 있어? 샌드위치. 이렇게 약간 요리류가 많거든요. 약간 요리류 많고 커피 있고 뭐 수영, 운동, 가죽공예, 향수, 꽃꽂이. 꽃꽂이 괜찮아. 저는 그림 그렸어요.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개 같은 손이어도 여러분 그걸 그림을 그리게 만들어줘요. 악기 어, 엄청 많네. 뭐가 많네. 보컬, 이런 클래스들 되게 많이 있습니다. 잘 보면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이 이런 게 많아요. 그 이유는 남자분들은 볼링 <laughs> 아니면은 술 모임, 사진, 당구, 그래 막 그 캠핑 이런 거 있잖아.
여자랑 놀고 싶어서 볼링 갔는데 정신 차리면 놀고 내기하고 있다니까. 내기 걸리면.
<laughs> 그래, 자전거 이런 거. 자전거, 낚시. 나의 발언 때문에 저 정도 성비 바뀐다고요? 바뀔 것 같지? 안 바뀌어. 이거 다 남자들밖에 없어. 그래서 내가 이제 여자분들한테는 여기 가라고 하지. 가라. 여자분들한테는 여러 데 가면 님들 연애할 수 있음. <laughs> 여자분들 가는데 봉사활동도 여러분들 여자분들이 많이 가. 봉사활동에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막 뜨개질 봉사활동이 있고 막 그리고 되게 많아. 조금 추천을 드리는 게 그 유명인 분들이 그 유명인 뭐 유튜버나 인플루언서나 뭐 등등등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연탄 봉사 같은 걸 해요. 근데 물론 약간 성비가 비슷하거나 여자가 더 많거나 남자 충성 고객이 많은 유튜버 말고 나 말고 이 성비가 비슷한 게 여자가 더 많은 유튜버 분들이 있어. 그러니까 이런데 이런 분들이 연탄 봉사 같은 걸 한 번씩 한단 말이에요. 괜히 덕질하고 팬질, 팬질하면서 연애를 하는 게 아니야. 아무튼 이렇게도 또 만날 수 있고, 사실 여러분 이런 거는 one day class뿐만이 아니라 말씀해주신 소모임도 되는 겁니다. 사실 소모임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 소모임 하려고 한 세 시간 갈 거 알잖아요. 지역 모임으로 찾아보시면 된다고 생각해요. 어.
음.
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. 네 눈, 코, 입부터 목소리, 눈웃음까지.